자, 안녕하세요, 유수입니다. 자, 지금 청소 중인데 방금 따끈따끈하게 택배가 3개나 도착했습니다. 뭐 후원 물품은 아니고 이번 주말에 제가 바자회 가는 거 아시죠? 바자회를 위해서 준비했던 명함 포스터 현수막이 도착했습니다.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자, 포장이 엄청납니다. 자, 예, 뭔지 모르겠는데 서비스겠죠? Thank you. 저도 감사합니다. 아, 샘플인가 봅니다. 또 뭔가 또 주문해라 이런 의미겠죠? 오, 굉장히 뭐랄까 아기자기하게 마치 트럼프 카드처럼 그런 느낌이 나는 물건들이 가득 있네요. 자, 명함을 주문한 건데 명함을 자, 굉장히 좋아요. 질감이. 앞모습에는 자, 유기견 보호소가 궁금하세요? 하고 제 어설픈 영상을 넣어놓고, 그러니까 유기견숲 유튜브 방송에 많이 들어와 주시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죠. 그리고 뒤에는 아주 간단하고 심플한 소개, 심플한 게 유행이죠. 저는 120마리 유기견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명함을 제가 500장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자회 가서 500장을 다 나눠드릴 수 있으면 그보다 베스트는 없겠죠. 명함 사이즈에 유기견 아이들마다 사진을 놓고 인적 사항을 놓고 또 입양 갈 수 있는 그런 걸 넣고 그렇게 해서 하나씩 전시라면은 굉장히 멋있을 것 같네요. 뭐 물론 작업량이 엄청나고 돈도 많이 들겠지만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시도해볼 만한 것 같아요. 제가 일단 필요한 것들을 주문했는데 뜯는 게 굉장히 지저분하기네요. 뭐 사은품 같은 거 안 들어있어요. 와우, 굉장히 깔끔하게 왔습니다. 종이를 좀 두툼한 걸로 주문했는데 느낌이 확 나요. 오, 포스터. 오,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디자인했어요. 괜찮겠죠? 느낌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은 진짜 카메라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으로만 찍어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뭐 제가 아직 사진 실력이 부족해서 그렇겠지만요. 짠! 굉장히 화면에 다 보여줄 수 없을 만큼 큰 게 왔습니다. 느낌 오시죠? <laughs> 현수막이에요. 이거 어떻게 뜯어야? 오, 이거 다 보여줄 수 있을라나? 이게 180이니까 제 키보다 더 커요. 제가 180이 안 되네요, 키가. 예뻐 보이시나요? 자, 여기 제 모습이 있죠? 그리고 제 손이 있죠? 제 손이 실제 사진 크기예요. 실사. 제 손이랑 크기가 똑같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바자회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부족해요. 모금함도 만들어야 되고 뭔가 더 필요한데 주말까지 제가 열심히 준비해서 유기견 숲에서 처음으로 나가는 바자회 한번 성공적으로 더 많은 분들 만날 수 있고 또 더 많은 분들과 방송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만들어보고 오겠습니다. 만지죠? 여기까지 할게요. 욱.